깼다! 저리 가 이제. 드디어 깼어!
왜?
지금 제안이 하나가 들어왔어. 이거를 타임 어택으로 미션을 받아가지고 깨면 먹는 거고 못 깨면은 벌칙을 하는 거 어떠냐 해서 오케이 했는데 햇폰이랑 같이 등산? 그래서 여보의 의견을 듣고 싶어서.
나 안 하지.
그치.
얼마 전에 내 개인 방송에서 분명히 이렇게 말했어. 산 1시간 탈 바에는 평지 2시간 걷는다고. 그 정도로 산이 싫다고 했는데 무슨 등산이야.
그러면은
아니 오빠가 하고 오빠가 벌칙 받아야지 왜 나까지 엮어.
아니 부부니까.
나 뭘 부부니까야.
그러면은 그래,
나 좀 제발 냅두라니까.
월미도 관람차 타기 어때?
아, 나 좀 냅둬 제발. 나 괴롭히지 마. 아, 또 시작이야 진짜.
야 누구냐? 욕만 처먹었잖아.
오빠만 벌칙 받을 수 있고 진짜 재밌는 벌칙이 있잖아.
뭐
오빠 표정 맛집이잖아. 왁싱해. 내가 오빠 얼굴만 찍어줄게. 벌칙.
브라질리언 왁싱 하라고?
아니 근데 벌칙이잖아. 네가 방금 말했잖아. 나 못 믿어 이잖아. 네가 깨면 되잖아.
아,
브라질리언 왁싱 안 할 거면. 나한테까지 하지 말고.
브라질리언 왁싱. 너 좋으려고 왁싱하는 거 아니야?
아 그럼 말 하지 마 그냥. 나 부르지 마. 나 죽여버려 그냥.
왁싱? 야 그럼 목욕탕 못 가잖아. 그럼 목욕탕 솔직히 가기 좀 그렇잖아 왁싱하면은. 나 유찬이랑 주말마다 목욕탕 가는데? 다리랑 겨? 야 근데 그거 왁싱하면 털 안 나는 거 아니야? 오케이 그러면은 겨랑 다리? 그 대신 햇번이한테 시켜달라 그러게. 오케이 확인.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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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! 왜 점프를 쳐! 씨 미친! 아 진짜 야 왁싱할 때 뭐뭐 사와야 돼요? 나 왁싱 한 번도 안 해봤는데. <laughs> 오봉봉 죽여버린다. 왁싱 크림이랑 왁싱 테이프? 왁싱. 아 그러면은 사갖고 와서 방송을 다시 켤게. 여보 혹시 왁싱 해봤어? 한 번도 안 해봤어? 뭘 바르고 해야 되나? 그냥 테이프로 떼면 되나?
모르는데?
오늘 게임 벌칙 못 깨가지고 와 게임에서 버그한테 억까당해가지고 씨. 그래서 이거 올리브영 가서 이거 사왔음. 상태 두 개의 스트랩을 천천히 떼어난 다음에 털이 자라는 방향으로 이렇게 붙이고 떼면 된다는데?
나한테 화내지 마.
일단 내 털 좀 보여줘봐 여보.
안녕.
털. 내 다리 털.
지금부터 굉장히 더러운 장면이 나오니 주의해 주시길 바랍니다.
자, 이렇게 비춘 상태에서 하겠습니다.
아, 좀 일로 와봐. 이거 각도를 이렇게 잡으면 안 될 것 같은데 내 얼굴이랑 다리 같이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?
이걸 어디서 사온 거야?
올리브영.
준비되셨어요? 그래서 재빠르게 자, 뗍니다. 자, 뗍니다. 하나, 하나, 둘.
오! 효과 좋은데? 어? 효과가 아주. 효과 레전드.
아! <laughs> 야, 이거 저 너무 아픈데?
오, 깔끔해. 와, 야, 여러분, 이거 좋은데?
야, 너무 아파. 말이 안.
야, 여러분, 좋은데? 깔끔해. 오, 깔끔해요. 자, 이걸로 한 번 더 해도 된대.
아, 그것도
재사용은 잘 안 될 것 같은데. 재사용 한번 해볼게요. 하나, 둘. 오! 야, 재사용도 잘 되네. 야, 이거 되네. 잘 되네. 그러니까 오빠는 오빠 팔자를 오빠 갖고 와. 누가 그거 하자고 하지도 않았는데 혼자 한 거 아니야?
아니, 억까당했다니까, 오늘.
기상어트럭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버그당했다니까.
이거 세 번째인데도 잘 되나 보자. 하나, 둘. 오!
Не потому ль так часто
딱 세 번째까지만 하고 그만해야겠다. 이게 근성.
아, 야, 너무 아파.
이거 좋다. 나도 사서 나도 할까?
내줄게.
아니, 됐어.
내줄게.
됐어. 됐어!
아! 준비 좀 하고 때라. 마음의 준비가 안 됐잖아.
오늘 합방 몇 시야?
오늘 아!
방심할 때 해야 돼. 그래야 고통이 덜해. 내가 그래서 일부러 말 건 거야. 어! 어!
너 일로 와, 너 일로 와, 너 일부러 했지. 너 돼.
아니야. 아, 왜 그래?
니 뭐?
겨털 해보자, 이제 겨털. 난 겨가 궁금한데?
정말 더러운 장면이 나오니 식사 중 시청하지 말아주세요.
저는 조금씩 해야 된다는데. 이상한데. 잠깐만, 우선 좀 제대로 바르고 해. 이거 겨 엄청 아프다.
한 번에 팍 뗄게.
키읔.
잠깐.
모양 풀어줘. 자, 뗍니다.
아빠 왜요?
아, 잠깐. 아.
야, 곁.
털 뿌리가 살아있네. 와, 이거 봐. 어? 겨털 뿌리가 살아있어. 와.
<laughs> 왜 그래, 곁.
자, 뗍니다.
잠깐만, 마음의 준비 좀.
오빠, 지금 오빠 긴장해서 겨땀 때문에 이거, 그거.
아, 너무 아파. 진짜 말도 안 되게 아파.
아니, 근데 오빠 지금 겨땀 때문에 이거, 그거, 뭐야. 이거 다 떨어지네, 겨땀 때문에. 하나, 둘.
위에서 아래로 뜯어야 되잖아. 이씨, 반대로 뜯으면 아프기만 하고 안 뜯긴다잖아. 어제 아프더라 씨.
아, 그러니까 너무 빨개. 여긴 그만하자. 반대편 하자. 너무 빨개, 오빠.
이거 뭐 발라줘봐. 너무 아픈데 나.
이걸로 닦자.
너무 아파.
피니싱 티슈로. 열감 있다, 열감 있다.
얼음팩 좀 갖다 주면 안 되냐?
얼음팩이 어딨어?
냉장고 내가 어제 얼려놨어. 계속해. 하던 거에 이게 남아있으면 이상하잖아.
저쪽도 해야지. 왜 은근슬쩍 또 다리 하려고 그래? 겨 해야지, 겨.
내일은 웃는다.
위에서 아래야? 아래에서 위 아닌가? 위에서 아래 해볼게요. 아, 이제 위에서 아래 한 번 했으니까 아래에서 위에 한 번 하면 밑에 것도 떼지겠다. 밑에 것도 떼질 듯. 이제 아래에서 위로 하면 이제 밑에 털. 오케이. 뭔 말할. 갑니다.
잠깐만!
오빠가 마음의 준비 되면 말해. 깔끔하게. 위에서 아래로 한번, 아래에서 위로 한번 딱.
오빠 얼마나 아프길래 그래요?
너 머리 털어. 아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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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피난다, 피나. 민감해진 피부를 진정시켜주고 장벽을 케어하는데 달라, 진짜?
다 에비님.
괜찮아?
아, 따갑다. 됐어, 계속 발라. 야, 근데 이거 다 떼고 해야 되는 거 아니냐?
그만해. 뭘 거기서 더 하려 그래. 아니, 나는 왁싱샵 가서 하라는 건데 갑자기 자기가 이거 사와가지고 셀프로 한다니까. 이 사람은 하여간 일을 벌려. 견은 하면 안 될 것 같아. 피나.
아, 하지 말라고.
왜? 안 해? 안 할 거야?
아, 아유, 아, 아. 참을만해, 근데. 아! 참을만해, 근데. 아! 야, 좋아. 아! 아니, 여기 말고, 요.
이거 이렇게 엉망진창으로 붙이면 어떡해.
아! 빨리 가! 봐봐, 하나도 안 아프다니까? 해. 아무렇지도 않잖아, 얼굴. 이거 안 아파요, 하세요. 하나도 안 아파요. 봐봐, 나 하는 거.
됐어.
봐봐, 하나도 안 아파.
자, 완성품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따라라랄라. 오, 깔끔해진 따규씨 다리.
가, 에비님 별.
이런 거 남은 건 안 떼도 돼?
랄라랄라. 뭐?
아니, 다 떼버리자, 이거 시간 그래도.
이 사람은 하여간 일을 벌려. 응?
웃으라고요? 이래라 저래라 콩 100개예요. 고객님! 아, 그만 떼. 아! 아!
여기 창이 없어. 끝!
이거 왁싱 삭삭 가면은 브라질리언 할 때 한다 그러잖아.
응.
어? 그리고 바로 죽는다잖아. 나 그 이유를 알 것 같아. 이 고통이 상상 초월이네 그냥. 아니 진짜 이 고통이 상상 초월이야 이거. 진짜 엄청 아파. 한번 바르면 되지.
이쪽 덜 발라. 자, 오, 새끈해진 따규씨. 와우.
이건 잔털 어떻게?
그냥 살아야지 뭐 어떡해. 상남자 전태규 손가락으로 털을 뽑아버리는. <laughs>
아니, 배기 싫잖아.
<laughs> 손가락으로 잔털 뽑아버리는 <laughs> 상남.
됐죠? 다 했습니다. 이거는 뭐 안 뽑.
태규씨, 또 미션 하자고 하면 할 건가요? 소감 말씀해주세요.
난 빠꾸 없지. 근데 나 다음 주 별풍선 많이 걸고 갈래. 오늘 솔직히 단가 안 맞았어.
아니, 근데 저는 왁싱 샵을 가라고 한 건데 왜 갑자기 집에서 셀프로 하고 난리세요?
벌칙은 바로바로 해야지.
그러면은 합방 잘하고 오세요.
가자. 나.
자, 인사하세요.